이 일가베 공을 가지고 나비의 성장 과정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가베를 하고 있는 친구들은 아마 요걸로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글동글 알이 하나 뿅 하고 태어났어요. 요거는 끈 없는 걸로 해볼까요? 어, 일가베는 혹시 가베를 처음 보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빨주노초 파보 육색의 털실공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끈 없는 공도 있고 이렇게 끈이 있는 공도 있어요. 짝을 지어서 있죠. 그래서 끈은 이렇게 감아서 어, 배꼽에다가 숑 감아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작은 알이 하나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 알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자, 이어지고, 자, 이어지고, 이렇게 이어질 때 보통 이런 걸 하죠. 어, 노란색 몸이 생겨났을 때 뭘 먹고 노란색이 됐을까? 그러면 노란색 연상하기. 파란색 먹은 게 뭘까? 블루베리를 먹었나? 보라색 포도를 먹었나? 마지막으로 초록색, 음, 이파리를 먹고 초록색 몸이 만들어졌나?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뒤에 이으실 때는 보통 우리가 이렇게 <laughs> 이쑤시개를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숑 넣어서 몸이 이어지게, 아이고 여기 풀어졌으니까 제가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아이차, 감아서 여기도 이렇게 아이차 숑 숑 해서 연결하고, 자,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물론 뭐 주황색 지금 제가 연결 안 했는데 주황색까지 해서 더 길게 연결하셔도 돼요. 그래서 어, 꿈틀꿈틀꿈틀꿈틀 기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하셔도 되죠. 자, 그리고 번데기가 되었어요 할 때는 이렇게 남아있는 걸로 이렇게 끈을 길게 만들어서, 자, 번데기가 되었습니다 하고 몸을 이렇게 감싸서 코코 자고 있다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이렇게 그 가베만 가지고 이용하셔도 되고요. 어, 제 주로 많이 활용하신 게 뭐냐면 집에 스타킹이 있으시면 스타킹을 안에 넣어서 이렇게 매달아서 번데기예요 라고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오늘 요거 얇은 오에이치 필름을 요렇게 감은 거예요. 감아서 테이핑을 한 거거든요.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저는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안으로 쏙 넣어서 우와, 이렇게 잠을 자고 있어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 제가 다 준비를 해놓고는 깜빡했는데 여러분 요렇게 더듬이나 이런 것도 같이 표현해 주시면 훨씬 더 아이들한테 음, 느낌이 더 있겠죠. 눈도 이렇게 표현을 아이샤 이렇게 해서 눈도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애벌레가 만들어졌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콜콜콜 잠을 자고 있는 번데기가 되었습니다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나비가 되었어요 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얘를 이렇게 꺼내서 이제 번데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꺼낸 다음에 제가 일부러 요거를 풀려고 그 끈 있는 공을 넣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끈 있는 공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나비 날개를 이렇게 한쪽에 만들어주고 또 반대쪽도 이렇게 풀어서 나비 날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와, 나비가 멋진 나비가 되었어요 하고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돼요. 나는 가베만 가지고 그 한도 내에서 뭔가를 만들어 보고 싶어 하시면 이렇게 해서 나비가 되는 과정을 표현하셔도 되고요. 저는 미술이랑 좀 같이 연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미술이랑 같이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날개를 만들 건데요. 저는 임의로 지금 날개 반쪽을 그림으로 그려놨거든요. 그래서 싹싹싹 바로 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펼치면 나비 날개가 되었죠. 자, 뭘 할 거냐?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laughs> 데칼코마니를 할 건데요. 어, 우리 물감 이런 거 많이 갖고 있으시잖아요. 그쵸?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활동. 아이샤, 됐다. 자, 이제 반으로 접어서 쓱쓱쓱쓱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질러서 펼치면 여러분들이 그 익히 잘 알고 계신 <laughs> 데칼코마니 무늬가 나왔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위에다가 붙일 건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애벌레 몸통에다가 테이핑을 해주시면 돼요. 자, 아이샤. 여러분, 나비가 번데기에서 나와서 바로 날 수 있을까요? 날 수 없죠. 날개가 젖어 있어요. 그래서 한참을 매달려서 날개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데 이렇게 펄럭펄럭 하면서 나비가 날개가 말라야지 하늘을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지금 날개가 젖었어. 아이고, 젖었어. 그러니까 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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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빨리 날개를 말리자 하고 다 말랐으면 이제 숑숑숑숑 하늘을 날아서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다 마르면 얘가 좀 덜 무거워지니까 훨씬 나비 날개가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가베 공만으로도 멋지게 표현할 수 있고, 나는 미술가베를 할 테야 라고 해서 좀 다양한 나비를 만들어서 요런 무늬 저런 무늬 나비를 만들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일가베로 같이 이렇게 활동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